손흥민 자리에 선 이날 데뷔전을 치른 오도베르를 상대하는 에버튼 선수들의 반응은 손흥민을 상대할 때와는 달라도 너무 달랐다. 에버튼과의 경기를 지켜본 일부 축구 팬들은 오도베르가 첫 경기인데 굉장히 인상 깊었다고 말하며 손흥민의 자리를 이어받는 후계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감탄을 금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의 이 같은 주장에 대해 몇몇 전문가들은 오도베르는 아직 손흥민의 자리를 이어받으려면 한참 멀었다고 말하며 에버튼 선수들이 손흥민을 막을 때와 오도베르를 막을 때의 반응이 그 명백한 증거라고 언급하면서 오도베르에 대한 손흥민의 충격적인 인터뷰를 소환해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프리미어 리그 이십육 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앨런 시어러가 뽑은 이 라운드 이 주의 팀을 발표했습니다. 손흥민은 해트트릭을 기록한 마두에케, 홀란드와 한 골 삼 도움을 기록한 콜 파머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이 주의 팀에 선정이 되었는데요. 손흥민은 지난 이십사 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 이 라운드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며 팀의 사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기 때문에 이 주의 팀에 선정이 된 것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 포스테코글루가 부임하면서 초반 열 경기 무패, 팔 승 이 무의 돌풍을 일으키면서 이피엘에서 가장 주목받는 뜨거운 팀이었었는데요.
The manager with such a to come in with
그러나 후반기 들어 주축 선수들이 부상을 입고 낙오하면서 얇은 선수층 때문에 결국 후반기에 많은 승점을 떨구며 리그 오 위로 마감합니다.
a and you know
토트넘은 이번 시즌 적어도 리그 사 위 안에 들어 챔피언스 리그에 진출하기 위해 지난해 얇은 선수층이 문제가 되었다는 점을 인지하고 많은 선수들을 영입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눈에 띄는 영입은 원톱 공격수에 무려 일천억을 쏟아부으면서 지난 시즌 열아홉 골을 기록한 본머스의 솔랑케를 영입한 것이었는데요.
in terms of Um,
많은 기대를 안고 솔랑케는 리그 일 라운드 레스터 시티전에 선발 출전했으나 완벽한 노마크 찬스를 여러 번 날려먹으면서 많은 토트넘 팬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he did last season. You know, which is the hardest thing about the Premier League. Perfect fit, to be honest, because dynamic showed that last season.
하지만 영국 현지 매체들은 솔랑케가 자국 선수라는 것 때문에 면죄부를 주면서 솔랑케는 이번 경기가 데뷔 경기다.
I feel like it's chances.
솔랑케에게는 더 시간을 줘야 한다고 말하며 하지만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구 년을 뛰면서 이런 무기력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문제가 많다.
Ankle injury new striker this the oldest seize the opportunity.
벤치로 내려야 한다고 단 한 경기 부진한 것을 두고 맹비난을 퍼부었습니다.
Yeah,
그러나 국내 많은 전문가들은 솔랑케는 이피엘에서 지난 시즌 열아홉 골을 넣었기 때문에 리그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 선수가 아님에도
you know, he was someone yeah.
After a
이런 부분은 외면하는 영국 매체들의 자국 선수 편들기는 가히 가관이라고 일침을 가하면서 리그 적응에 시간이 필요한 선수에게 어떤 클럽도 일천억을 주고 사지 않는다.
he's concerned and unable to guarantee forward dominance.
솔랑케는 레스터 시티전에서 얻은 빅찬스에서 골을 넣었어야 했다.
Things just can't
모든 공격진이 부진했는데 유독 손흥민만 콕 집어 지적하는 것은 명백한 인종차별이라고 말해 많은 팬들의 큰 공감을 얻었는데요.
You know, it's, it's really, you know, keep can goals, keep fit and
레스터 시티와 무승부를 거두며 귀중한 승점 이 점을 떨군 토트넘은 이 라운드 에버튼과의 홈 경기 개막전에서는 반드시 이겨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원톱 공격수로 나서야 하는 솔랑케가 단 한 경기만에 발목 부상을 입어 출전을 못하는 상황이 되었고 히샬리송마저 정상 컨디션이 아니어서 결국 손흥민이 원톱으로 나서게 되었는데요. 이날 경기에서 선발 라인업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선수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내려간 클루셉스키와 손흥민이 뛰었던 왼쪽 윙 포워드로 출전한 번리에서 활약하다 토트넘으로 이적한 윌슨 오도베르였습니다. 이날 오도베르의 출전은 영국 현지 축구 전문가들을 충격에 빠뜨리기 충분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오도베르는 이제 열아홉 살의 어린 선수이며 번리에서 재능을 인정받았기는 했지만 번리라는 클럽은 이번 시즌 강등을 당했고 보통은 이 부 리그를 전전하는 클럽이라 좋은 선수가 배출되기는 굉장히 어려운 클럽이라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지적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오도베르는 이런 염려를 불식시키고 손흥민의 왼쪽 자리가 자신의 자리라는 것을 시위라도 하듯 홈팬들 앞에서 드리블과 돌파로 현장을 찾은 많은 팬들의 감탄사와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전반전 후반부에 들어서면서 오도베르의 왼쪽 드리블 돌파가 에버튼 수비수에게 자꾸 막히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장면을 보고 일부 전문가들은 드리블러들의 숙명이라고 말해 많은 팬들을 알쏭달쏭하게 했는데요. 이피엘에 진출한 여러 불세출의 드리블러들을 보면 데뷔 첫 시즌에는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사람이라는 게 드리블 패턴이 거의 정해져 있기 때문에 드리블 패턴에 상대 수비수가 적응하기 시작하면 저런 식으로 드리블만으로 상대 수비를 제치려고 들면 열의 아홉은 막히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드리블러들이 데뷔 시즌을 지나고 두 번째 해부터 갑자기 부진에 빠지는데 대표적인 선수가 일본의 미토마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들은 전반전에 에버튼 수비수들은 오도베르를 막기 위해 보통은 한 명, 많게는 두 명을 배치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에버튼 수비수 한 명과 일 대일을 계속시키며 더 이상의 수비수를 그쪽에 증원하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오도베르는 단순한 드리블과 볼을 저렇게 끄는 플레이로는 상위권 팀들을 상대할 수 없다. 데뷔전에서 나름 활약을 했다고는 하지만 의미 없는 드리블 돌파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인지한 듯 포스테코글루는 후반전 들어 답답한 공격 전개와 에버튼이 오도베르의 드리블 돌파를 간파해 왼쪽 공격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면서 손흥민이 또다시 최전방에서 고립되자 즉시 오도베르를 빼고 손흥민을 왼쪽으로 이동시킨 후 히샬리송을 최전방에 투입하는데요. 이렇게 하자마자 놀랍게도 손흥민은 왼쪽에서 단독으로 공을 치고 들어가는데 에버튼 수비수들은 바짝 긴장한 나머지 손흥민에게 때로 달려들어 집중적으로 마크를 하는데요.
이 장면을 본 일부 팬들은 오도베르 때와는 에버튼 수비수들의 반응이 완전히 다르다고 감탄을 금하지 못하면서 손흥민이 공을 잡으면 두세 명이 손흥민을 막으려고 하는데 오도베르의 수준과는 차원 자체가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왼쪽 윙 포워드로 자리를 이동하자마자 코너킥을 얻어냈고 이 코너킥이 로메로의 세 번째 골로 이어지면서 토트넘은 에버튼을 완전히 그로기 상태로 만들어버리는데요. 그것도 모자라 손흥민은 네 번째 골까지 작렬시키며 이날 사 대 영 대승을 이끄는 원맨쇼를 해버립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날 오도베르의 데뷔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오도베르는 매우 인상적이었다며 운을 떼면서 그는 삼에서 사 회 정도 팀과 함께 훈련한 것 같다. 그가 얼마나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었다. 오도베르는 우리가 원하는 플레이 방식을 이해했다. 왼쪽 측면에서 일 대일로 맞서며 좋은 임팩트를 만들어냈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첫 경기인 만큼 너무 자축해선 안 된다. 어린 선수들은 겸손한 자세를 유지해야 한다. 한 경기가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어린 선수들을 도와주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엄격하게 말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어찌 선수들을 영입했는데도 손흥민과 함께 뛸 파트너들이 다 고만고만하냐고 한탄하면서 손흥민과 호흡을 맞출 수 있는 수준의 선수들을 레비는 데려와야 할 것이라고 일침을 가해 많은 또 다른 팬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